누가 라면 먹을 사람?
안녕하세요, 단비스입니다. 오늘 먹어볼 거는 아워홈이라는 데서 나온 푹고은 도가니탕입니다. 정성껏 우려낸 더 쫄깃한 맛이라는 제품인데 가격은 대형마트에서 한 5,300원인가? 좀 가격 비싸게 했는데 좀 만져보니까 그 도가니도 좀 들어있는 것 같더라고요. 저번에 그 이마트에서 먹었던 거는 4,000원대 냉동 제품이었는데 요거는 그냥 냉장 제품입니다. 400g에 1인분이고요. 도가니탕이라서 가격은 좀 비싼데 도가니 육수, 도가니 엑기스, 도가니 뼈 40% 정도 들어있다고 되어 있는데 냉장 보관하시면 되고요. 자, 뭐 딴 건 없나? 스지로도 하지 않나 싶은데 도가니 뼈로만 했다고 그럽니다. 했다고 하니까 했겠죠. 호주산으로 했고 한우도 비싼가? 비싸겠죠? 아워홈에서 제조 판매하는 제품 되겠습니다. 자, 끓는 물에 중탕하거나 냄비에다가 직접 끓여서 드시면 된다고 그러는데 오늘은 왠지 뜨뜻한 국물이, 오늘 좀 날씨가 무진장 추운데 뜨뜻하게 먹고 싶어서 한번 구입을 해봤습니다. 당류 0g이고요. 나트륨은 아무래도 조금 있네요. 좀 감안하셔서 하여튼 끓여 먹어보도록 하지요. 자, 개봉해서 자, 한번 보시면, 자, 건더기는 뭐 한 네다섯 개 정도 조그만 거 들어있는 정도인 것 같네요. 자, 이거 아까운 거니까 국물 쭉쭉쭉 짜서 먹어보도록 합시다. 간은 돼 있으려나?
많이 추우니?
좀 추워요. 자, 다 끓여갖고 왔는데요. 뭐 저번에 건더기는 이마트 게 낫다. 냉동이라서 그런지 난 것 같고요. 건더기는 뭐 큰 거는 요만한 것도 있고, 뭐 요건 2개짜리, 그렇게 되면 조그만 거, 뭐 이런 것들 한 5개 정도 들은 것 같습니다. 5개, 6개 정도 들은 것 같고요. 국물이 간이 되어 있나? 국물은 뭐 살짝 간이 되어 있는데 좀 짠 거 좋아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뭐 소금 더 넣으셔도 될 것 같고요. 자, 뭐 그냥 국물은 그냥 뭐 이렇게 진국이다 생각까지는 안 나고 그냥 뽀얀 국물이다 된 것 같고, 자, 도가니 좀 비싸서 <laughs> 그래서 비싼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개인적으로는 이제 스지 같은 거, 저 힘줄이긴 하지만 맛은 비슷하고요. 뭐 전문가도 뭐 전문가만 알겠죠. 전문가 아닌 사람들 같은 경우는 좀 뭐 잘 애매하고 뭐 비슷비슷한 느낌인데 저는 스시가 좋긴 하더라고요. 푸짐하게 먹을 수 있어서. 입에서 사르르 녹긴 한다. 그렇게 오래 끓이지도 않았는데 한 3분 정도 끓였는데 부스럭 녹는 게 좋고요. 이건 어떨까? 겉보기에는 힘줄같이 생겼는데 그냥 이것도 입에서 사르르 녹네요. 도가니가 좋긴 하다. 그 뷔페 같은 데 있는 거 보면 도가니라기보다는 이제 스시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스시가 아니고 스지. <laughs> 스시는 이제 그 초밥 같은 것만 얘기하는 거고, 그냥 적당히 그냥 뭐 먹을 만한 정도인 것 같고요. 딱 이제 떡하고 만들어 놓으면 맛있겠다는 생각이 들기도 하네요. 자, 뭐 지금 건더기 몇 개 안 먹었는데 몇 개 이제 안 남은 것 같고, 네, 하여튼 뭐 그렇게 해서 드시면 되니까 참고하셔서 뭐 이런 제품도 있다 알아두시고 오늘 하루도 즐겁고 신나고 멋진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이마트 거는 좀 먹으려고 또 몇 번 사러 갔는데 그 다음에는 안 보이더라고요.
아무튼 맛있게 드시고 오늘 하루도 즐거운 하루 되세요.
안녕하십니까. 구독하고 추천해주세요. 여기까지.